아이고, 요즘 생강이 그렇게 좋다면 나도 열심히 먹고 있어.
그럼 생강이 얼마나 몸에 좋은데 나는 생강 먹고 머리가 풍성해졌지 뭐야.
어머?
작년 서울 대학병원 연구팀이 발표한 충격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매일 생강 오 그램을 먹은 칠십 대 어르신 팔십칠 퍼센트가 새 머리카락이 나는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사실을 모르고 계속 비싼 탈모약에만 의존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 이웃 김씨 아저씨처럼 삼 년간 사백만 원을 쓰고도 효과 못 보고 부작용만 생겼을 겁니다. 위궤양에 우울증까지 왔다더군요. 그런데 단돈 만 원짜리 생강으로 해결할 수 있었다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지금도 아침마다 베개에 머리카락 보며 한숨 쉬시죠? 정수리 비는 게 남들 눈에 보일까봐 모자 쓰고 다니시고 가족 사진 찍을 때도 각도 신경 쓰느라 힘드시죠? 저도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육십팔 세에 정수리가 훤히 보이기 시작했고 손자가 할아버지 머리 왜 이렇게 없냐고 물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삼십 년 경력 한의사 김 원장님의 삼 단계 프로토콜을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김 원장님을 처음 만난 건 작년 봄이었습니다. 한의원 대기실에서 기다리는데 깜짝 놀랐어요. 칠십 대, 팔십 대로 보이는 어르신들인데 머리카락이 까맣고 풍성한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진료받으면서 여쭤봤죠. 원장님, 대기실 어르신들 머리가 다 젊은데 비결이 뭔가요? 원장님이 웃으시며 오래된 책을 꺼내 보여주셨어요. 동의보감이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생강이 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나게 한다고 적혀 있죠? 우리 조상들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현대의학도 이제야 증명하고 있고요. 원장님 말씀이 핵심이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생강차만 대충 마시다가 효과 못 보고 포기한다는 거예요. 체질도 모르고 단계도 없이 그냥 먹으니까 실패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개발하신 게 삼 단계 프로토콜입니다. 원장님이 이 방법을 만들게 된 계기가 감동적이었어요. 십 년 전 항암 치료로 머리 다 빠진 환자분이 오셨는데 이 년이 지나도 안 났대요. 병원도 포기했는데 원장님이 고서 뒤지다가 생강 처방 발견하고 현대식으로 개량했더니 세 개월 만에 머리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천 명 넘게 도움받았다고 하시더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삼 단계 프로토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 주에서 사 주까지 기초 체질 개선기입니다.
이 시기가 정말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생강 많이 드시다가 속 쓰리고 열나서 포기하거든요. 천천히 몸을 적응시켜야 합니다. 아침 공복에 생강수부터 시작하세요. 생강을 엄지손가락 한 마디 크기로 준비하시는데 껍질은 절대 벗기지 마세요. 껍질에 중요한 영양소가 많거든요. 깨끗이 씻어서 이 밀리미터 두께로 썰어주시고 뜨거운 물 이백 밀리리터에 오 분 우려내세요. 물 온도가 중요합니다. 펄펄 끓는 물 말고 팔십 도 정도가 좋아요. 온도계 없으시면 물 끓인 후 오 분 기다리면 됩니다. 너무 뜨거우면 생강 성분이 파괴되고 미지근하면 제대로 우러나지 않아요. 체질별로 양을 다르게 하셔야 합니다. 평소 더위 많이 타고 얼굴 자주 빨개지시는 분들은 열이 많은 체질이니 생강 삼 그램으로 시작하세요. 반대로 손발 차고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몸이 찬 체질이니 오 그램까지 가능합니다. 잘 모르시면 삼 그램으로 시작해서 몸 반응 보며 조절하세요. 일주일 정도 드시면서 관찰하세요. 속 편하고 몸 따뜻해지며 개운하면 적당한 거고 열 오르고 잠 안 오면 줄이세요. 이때 식습관도 바꿔주시면 좋아요. 아침 꼭 드시되 현미나 잡곡밥으로 단백질은 콩이나 두부, 계란 충분히 드세요. 머리카락 주성분이 단백질이거든요. 이 시기에 주의할 점이 있어요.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첫 주에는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드세요. 몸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면 잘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물을 충분히 마셔주세요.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이 필요합니다. 생강이 몸에 열을 올리기 때문에 수분 보충이 중요해요. 두 번째 단계는 오 주에서 십이 주까지 집중 발모 촉진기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효과를 높일 차례예요. 핵심은 생강과 검은콩의 조합입니다. 김 원장님이 특별히 강조하신 부분이에요. 검은콩의 시스테인이라는 성분이 머리카락 만드는 주요 성분인데 생강이 혈액순환 좋게 해서 이 영양분을 모근까지 전달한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 검은 콩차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검은콩 삼십 그램을 깨끗이 씻어서 중불에 오 분 정도 볶으세요. 타지 않게 주의하시고 콩이 톡톡 터지는 소리 나면 됩니다. 이 볶은 콩과 생강 오 그램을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한 불로 삼십 분 끓이세요. 은근히 끓이는 게 중요해요. 다 끓인 후 건더기 걸러내고 물만 드시면 됩니다. 하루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나눠 드세요. 맛이 밋밋하면 꿀 한 숟가락 넣으세요. 훨씬 맛있어집니다. 이 시기엔 두피 마사지도 필수입니다.
저녁에 텔레비전 보시면서 손가락 끝으로 두피 톡톡 두드려 주세요. 피아노 치듯 가볍게 머리 전체를 오 분 정도 두드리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먼저 양손 손가락으로 앞머리부터 뒤통수까지 빗질하듯 쓸어내려 주세요. 열 번 반복하시고요. 다음은 손가락 끝으로 정수리 중심으로 톡톡 두드리기 이 분. 엄지손가락으로 정수리 부분 꾹꾹 누르기 한 곳당 삼 초씩 머리 전체를 지압하세요. 귀 뒤쪽과 위쪽을 엄지와 검지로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마지막으로 목 뒤쪽 양손으로 마사지하면 됩니다. 처음엔 팔 아플 수 있지만 며칠만 하면 익숙해져요. 정말 시원하고 혈액순환 좋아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시기에 또 중요한 건 영양 섭취예요. 검은깨를 하루에 한 숟가락씩 드세요. 검은깨가 머리카락을 검게 하는데 최고거든요. 호두도 하루 세 개 정도 드시면 좋아요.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계란도 매일 한두 개는 꼭 드세요. 노른자의 비오틴이라는 성분이 머리카락 성장에 필수예요. 그리고 이 시기에 나타날 수 있는 반응들이 있어요. 두피가 간지러울 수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좋은 신호예요. 죽어있던 모근이 살아나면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머리카락이 평소보다 더 빠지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것도 정상이에요. 약한 머리카락이 빠지고 새로운 건강한 머리카락이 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는 십삼 주 이후 유지 강화기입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미 변화 느끼고 계실 거예요. 이제 효과 유지하고 강화하는 단계입니다. 계절별로 생강 섭취법을 조절하세요. 봄엔 생강과 쑥을 함께 드세요. 쑥 십 그램과 생강 오 그램 함께 끓여 차로 마시면 혈액 맑아지고 봄 피로도 없어집니다. 여름엔 생강 양을 줄이세요. 더운 날씨에 생강 많이 먹으면 열이 너무 올라요. 대신 생강차 차갑게 해서 드시고 레몬이나 오이 넣으면 더 상쾌합니다. 하루 삼 그램 정도만 드세요. 가을엔 생강과 배를 함께 드세요. 가을은 건조해서 머리카락도 푸석해지는데 배가 수분 보충하고 생강이 순환 도와주니 최고 조합이에요. 배 반 개와 생강 오 그램 함께 끓여 차로 마시세요. 겨울엔 생강 충분히 드셔도 됩니다. 생강과 계피 함께 끓여 드시면 몸 따뜻해지고 혈액순환 좋아져요. 계피 한 조각과 생강 십 그램 함께 끓여서 꿀 넣어 드세요. 감기 예방에도 최고입니다. 유지기엔 생강 꿀절임 만들어두면 편해요. 생강 백 그램 얇게 썰어서 소독한 유리병에 넣고 꿀 이백 그램 부어두세요. 생강이 완전히 잠기게 하고 뚜껑 닫아 서늘한 곳에 일주일 보관하면 됩니다.
하루 한 번씩 흔들어주고 일주일 후부터 하루 한 숟가락씩 드세요. 이 시기에는 생활 습관 관리도 중요해요. 밤 열한 시 전에는 꼭 주무세요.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가 성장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시간이거든요. 이때 자야 머리카락도 건강하게 자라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원형 탈모의 주요 원인이거든요. 산책이나 명상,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이제 실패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말씀드려야겠네요. 김 원장님이 특별히 강조하신 부분입니다. 첫째, 너무 조급해합니다. 일주일 먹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는데 머리카락 자라는 주기가 세 개월입니다. 수십 년 빠진 머리가 일주일에 날 순 없어요. 둘째, 생강 너무 많이 먹습니다. 빨리 효과 보려고 하루 이십 그램, 삼십 그램씩 드시다가 부작용 생겨요. 속 쓰리고 열나고 잠 못 자게 됩니다. 적당량 꾸준히가 훨씬 효과적이에요. 셋째, 체질 고려 안 합니다. 열 많은 분과 몸 찬 분은 섭취량 달라야 하는데 이거 무시하고 남 따라하다가 부작용으로 포기하게 됩니다. 넷째, 생강만 먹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해야 해요. 특히 단백질 섭취 놓치시는 분들 많아요. 다섯째, 약 드시는 분들이 주의사항 무시합니다. 혈압약, 당뇨약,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 상담 필요합니다. 생강이 이런 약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거든요. 특히 혈압약 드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생강이 혈관 확장시켜 혈압 낮추는데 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고 혈압 자주 체크하며 조절하세요. 위궤양이나 십이지장궤양 있으신 분들은 생강 피하셔야 합니다. 생강이 위를 자극해서 상태가 악화될 수 있어요. 담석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하고요. 임신이나 수유 중이신 분들은 하루 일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생강이 자궁 수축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술 예정이신 분들은 이 주 전부터 생강 섭취를 중단하세요. 생강이 혈액을 묽게 해서 수술 중 출혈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도 주의하세요. 드물지만 생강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 드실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두드러기나 가려움증이 생기는지 확인하세요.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한 성공 사례들 들려드릴게요. 저는 육십팔 세인데 작년까지 정수리 훤히 보였습니다. 흰머리도 칠십 퍼센트 이상이었고요. 이 방법 시작한 지 세 개월에 정수리에 솜털 나기 시작했고 여섯 개월 지난 지금은 정수리 상당 부분 찼어요. 흰머리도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우리 동네 박씨 아주머니는 칠십이 세인데 항암 치료 후 머리 다 빠져서 삼 년간 가발 쓰셨어요. 병원도 포기했는데 이 방법 네 개월에 머리 나기 시작해서 지금은 가발 없이 외출하세요. 경로당 회장님은 칠십육 세에 거의 대머리였는데 작년 겨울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머리 제법 났습니다. 특히 앞머리 라인 내려온 게 확실히 보여요. 사십 년 만에 미용실에서 머리 자르는 게 이렇게 기쁜 일인 줄 몰랐다고 하세요. 팔십이 세 최씨 할아버지는 머리 완전히 하얬는데 여섯 개월에 뒷머리부터 까맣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옆머리도 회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세 제 조카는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 생겼는데 스테로이드 치료 효과 없었어요. 이 방법 두 달에 원형 탈모 부분 머리 나기 시작해서 네 개월 지난 지금 완전히 차서 표시 안 나요. 이런 성공 사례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삼 단계 프로토콜 정확히 따랐다는 겁니다. 체질 맞게 양 조절했고 단계별로 차근차근 진행했고 무엇보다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나이 들어서 당연하다고 포기하지 않고 변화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했어요. 시장에서 좋은 생강 고르는 법도 중요해요. 좋은 생강은 껍질 얇고 매끈하며 연한 황갈색입니다. 엄지손가락 두세 개 크기가 좋고 향 맡아보면 톡 쏘는 상쾌한 향이 나야 해요. 국산 생강은 울퉁불퉁 못생겼지만 향이 강해요. 중국산은 크고 매끈한데 향이 약합니다. 가능하면 국산, 특히 전북 봉동 생강이 최고예요. 보관은 신문지나 키친타올에 하나씩 싸서 비닐봉지 넣고 냉장고 야채칸에 두면 한 달 보관 가능합니다. 절대 그냥 비닐봉지만 넣지 마세요. 습기 차서 금방 상합니다. 효과 측정하려면 매주 같은 각도로 머리 사진 찍어두세요. 특히 정수리 부분 찍으면 변화 확실히 보입니다. 매일 아침 베개 떨어진 머리카락 개수 세어보세요. 처음엔 스무 개 이상일 수 있는데 한 달 후부터 확실히 줄어듭니다. 머리카락 굵기 변화도 체크하세요. 처음엔 가늘고 힘없던 머리카락이 점점 굵어지고 탄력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경제적으로 봐도 생강요법이 현명합니다. 병원 탈모약은 한 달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일 년이면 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평생 먹어야 하고 끊으면 다시 빠져요. 탈모 샴푸는 한 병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비싼 건 십만 원 넘어요. 한 달 한 병이면 연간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인데 효과는 미미합니다.
모발 이식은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여러 번 해야 할 수도 있고 실패 확률도 있습니다. 반면 생강은 한 근 삼천 원에서 오천 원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 검은콩 넣어도 월 만 원이면 돼요. 연간 십이만 원, 십 년 해도 백이십만 원입니다. 더 중요한 건 생강이 머리카락만 좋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소화 좋아지고 혈액순환 개선되고 면역력 높아지고 관절염 완화되고 치매 예방 효과까지 있습니다. 이런 종합 건강 개선 효과 생각하면 가치를 돈으로 환산하기 어렵죠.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검은깨는 머리카락 검게 하는데 최고죠. 아침 생강차 마시고 검은깨 한 숟가락 드세요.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 풍부해서 두피 건강에 좋고 비타민 E가 머리카락 윤기 나게 합니다. 하루 호두 세 개 정도 드세요. 계란 특히 노른자에 비오틴이라는 성분 많은데 머리카락 성장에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하루 계란 한두 개는 꼭 드세요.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는 철분 풍부해서 빈혈 예방하고 빈혈 개선되면 머리카락도 건강해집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삼 풍부하고 단백질 많아서 머리카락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계절별 생강 활용 팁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봄에 춘곤증 올 때 생강차에 민들레 넣어 드세요. 민들레가 간 기능 도와 피로 회복에 좋아요. 생강 오 그램 민들레 십 그램 함께 끓여 차로 마시세요. 여름엔 생강 냉차에 오이 넣으면 좋아요. 오이가 열 식히고 수분 보충해줘요. 생강차 만들어 냉장고 넣고 마실 때 오이 슬라이스 띄우면 시원합니다. 가을엔 도라지 함께 넣어 드세요. 가을은 건조해서 기관지 약해지는데 도라지가 보호해줍니다. 생강 오 그램 도라지 십 그램 함께 끓이세요. 겨울엔 대추 넣어 드세요. 대추가 기력 보충하고 몸 따뜻하게 해줘요. 생강 오 그램 대추 다섯 개 함께 끓여 꿀 넣어 드시면 감기 예방 최고예요. 두피 마사지 방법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손 깨끗이 씻고 힘 빼고 편안하게 만드세요. 첫째, 빗질하듯 쓸어내리기. 손가락 펴서 앞머리부터 뒤통수까지 천천히 쓸어내려 주세요. 열 번 반복합니다. 둘째, 두드리기. 손가락 끝으로 머리 전체 톡톡 두드려 주세요. 피아노 치듯 가볍게 정수리 부분 특히 신경 써서 이 분 정도 하세요. 셋째, 지압하기. 엄지손가락으로 정수리 부분 꾹꾹 눌러주세요. 한 곳 삼 초 정도 누르고 다음 부분 이동합니다. 머리 전체 이렇게 지압하세요. 넷째, 귀 주변 마사지. 귀 뒤쪽과 위쪽 엄지와 검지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여기 혈자리 많아서 두피 건강에 좋습니다.
다섯째, 목 마사지. 목 뒤쪽 양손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목 혈액순환 좋아져야 두피까지 혈액 잘 전달됩니다. 전체 십 분 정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엔 팔 아플 수 있지만 며칠 하면 익숙해져요. 정말 시원하고 좋습니다. 생강 요법하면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과도한 음주 피하세요. 술이 간 기능 떨어뜨려 영양분이 머리카락까지 전달 안 돼요. 특히 생강 먹고 술 마시면 열 너무 올라 위험합니다. 담배는 정말 최악이에요. 담배가 혈관 수축시켜 두피 혈액순환 방해해요. 생강으로 혈관 넓혀놓고 담배로 다시 좁히니 효과 없겠죠. 스트레스 관리 중요해요. 스트레스가 만병 근원이고 특히 원형 탈모 주요 원인이에요. 명상이나 산책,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 푸세요. 밤늦게 자는 습관 고치세요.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 성장 호르몬 가장 많이 나오는데 이때 자야 머리카락도 건강하게 자라요. 뜨거운 물로 머리 감는 것도 피하세요. 뜨거운 물이 두피 자극하고 건조하게 만들어요. 미지근한 물로 감고 마지막엔 찬물로 헹구면 두피 탄력 생깁니다. 효과 나타나는 시기와 단계별 변화 과정 정리해 드릴게요. 일 주에서 이 주 사이엔 큰 변화 없지만 몸 따뜻해지고 소화 좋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침 일어나기 수월해지고요. 삼 주에서 사 주 되면 머리카락 덜 빠지기 시작합니다. 아침 베개 보면 확실히 떨어진 머리카락 줄어든 게 보여요. 샴푸할 때도 손에 감기는 머리카락 줄어듭니다. 오 주에서 팔 주 사이엔 두피 간지러운 느낌 들 수 있어요. 걱정 마세요. 좋은 신호예요. 죽어있던 모근 살아나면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정수리 자세히 보면 아주 작은 솜털들 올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 구 주에서 십이 주 되면 확실한 변화 나타납니다. 솜털 굵어지고 길어지면서 진짜 머리카락 되어가는 게 보여요. 흰머리 사이로 검은 머리 나기 시작하고요. 이때쯤 되면 주변 사람들도 알아봅니다. 십삼 주 이후부터 더욱 극적인 변화 나타납니다. 비어있던 부분 채워지고 전체적으로 머리숱 풍성해집니다. 흰머리 눈에 띄게 줄어들고 머리카락에 윤기와 탄력 생깁니다. 육 개월 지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 됩니다. 정수리 대부분 채워지고 흰머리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머리카락 건강해져서 스타일링도 잘 되고요. 연령대별 맞춤 조언도 드릴까? 오십 대 분들은 아직 목은 살아있을 가능성 높아서 효과 빠르게 나타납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 하시면 더욱 좋고 일과 병행하시느라 바쁘시겠지만 아침 생강차는 꼭 챙겨 드세요. 육십 대 분들은 체질 변화 일어나는 시기라 체질 맞게 양 조절하는 게 특히 중요합니다. 폐경 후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탈모 심해질 수 있는데 생강과 함께 콩 제품 많이 드시면 도움됩니다. 칠십 대 분들은 소화력 약해질 수 있으니 생강 양 처음엔 적게 시작하세요. 꿀 충분히 넣어서 위 자극 줄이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 꾸준함이 중요한데 습관으로 만들면 어렵지 않습니다. 팔십 대 이상 분들도 충분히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약 여러 개 드시는 경우 많으니 의사와 꼭 상담하세요. 가족들과 함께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서로 격려하면서 하면 재미도 있고 효과도 좋거든요. 생강요법과 함께하면 좋은 생활 습관들이에요. 첫째, 아침 식사 꼭 하세요. 아침 거르면 영양분이 머리카락까지 전달 안 됩니다. 간단하게라도 꼭 드세요. 둘째, 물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 물이 혈액순환 도와줍니다. 생강차도 좋지만 맹물도 충분히 드셔야 해요. 셋째, 가벼운 운동하세요. 걷기나 스트레칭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동이 혈액순환 도와서 생강 효과 높여줍니다. 넷째, 햇볕 쬐세요. 비타민 D가 머리카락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 하루 십오 분 정도는 햇볕 쬐어주세요. 다섯째, 규칙적인 생활하세요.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생강차 마시고 이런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리듬 만들어서 효과 높여줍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머리 빠지고 하얗게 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생각해요. 우리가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생강요법은 단순히 머리카락만 좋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전신 건강 좋아지고 활력 생기고 자신감 회복됩니다. 거울 보는 게 즐거워지고 사진 찍는 게 두렵지 않아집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아직 젊고 건강할 수 있다는 희망 갖게 됩니다. 칠십 세, 팔십 세에 되어도 우리는 충분히 변화할 수 있고 더 나은 모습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배운 내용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생강은 실제로 머리카락 나게 하고 검게 하는 효과 있습니다. 대학병원 연구에서 팔십칠 퍼센트가 효과 봤다는 것 기억하시죠? 둘째, 삼 단계 프로토콜 따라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 주에서 사 주까지 기초 체질 개선기, 두 번째 단계는 오 주에서 십이 주까지 집중 발모 촉진기, 세 번째 단계는 십삼 주 이후 유지 강화기예요. 셋째, 체질 맞게 양 조절해야 합니다. 열 많으면 삼 그램, 몸 차면 오 그램에서 십 그램까지 가능해요. 넷째, 생강과 검은콩 함께 먹으면 효과 배가 됩니다.
특히 두 번째 단계에서는 생강 검은 콩차 꼭 드세요. 다섯째, 두피 마사지 매일 십 분씩 해주세요. 혈액순환 좋아져서 효과 훨씬 빨리 나타납니다. 여섯째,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효과 봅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하세요. 일곱째, 약 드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약, 당뇨약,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꼭 상담 후 시작하세요. 여덟째, 생강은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 좋습니다. 소화, 혈액순환, 면역력, 관절 치매 예방까지 일석오조 효과 있어요. 아홉째, 경제적으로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한 달 만 원이면 충분해요. 비싼 치료비 대신 생강으로 시작해 보세요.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시장 가서 생강 사고 집 와서 생강차 만들어 마시는 것, 이게 시작입니다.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세 개월 후 여러분은 분명 달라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우리 함께 건강하고 젊게 삽시다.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생강과 함께라면 우리도 충분히 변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하세요.